안녕하세요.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규돌이 인사드립니다. 차가운 바람이 옷깃을 여미게 하는 추운 날씨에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라면서 여주둥지TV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주시 북내면에 위치한 가성비 좋은 3억대 중반 신축 전원주택 매매 소식입니다. 본 물건은 건축주의 세심한 손길로 정성껏 지어진 예쁜 집인데요. 건축주가 직접 토목공사와 건축과 분양까지 직영으로 해서 원가가 많이 절감된 가성비 좋은 소형 단지 내 전원주택입니다. 단지는 주변이 야산으로 둘러싸인 조용한 마을 내에 총 5세대로 예정되어 있는데요. 이미 한 세대는 매매가 된 상태이고 오늘은 완공이 되어 있는 두 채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오늘 소개해 드리는 주택은 바로 계약 및 입주가 가능한 상황이라서 빠르게 입주하실 분에게도 추천드리는 매물이기 때문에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에다 자연 취락지구로서 건폐율 60%로 상당히 높은 지역이고 부지평수도 506제곱미터로 153평인데요. 그 중에 대지가 145평이고 도로지분 8평 포함되어 있는데요. 정원과 텃밭까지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 건축 연면적은 122제곱미터로 37평의 복층인데요. 건축 면적에 비해서 내부 구조가 상당히 쓰임새 있게 잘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콘크리트로 포장된 주차장이 보이고 있는데요. 차량 2대 정도 충분히 주차할 수 있고요. 대문은 양문형으로 되어 있어 정원까지도 차량이 들어갈 수 있도록 시공되었습니다. 대문을 열고 들어가면 네모 반듯한 디딤석들이 안내하고 있고 또 디딤석 주변으로는 자갈을 깔아 차량이 마음 놓고 들어갈 수 있도록 했는데요. 손님이 오셨을 때 이곳에도 차량 2대 정도 더 주차할 수 있겠습니다. 정원에는 콘크리트로 만든 야외 수도시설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수도는 광역상수도가 인입되어 있습니다. 잔디 정원은 앞마당 쪽으로 상당히 넓게 조성되어 있고요. 또 텃밭 공간에도 경계석으로 구분해 놓았는데요. 텃밭도 상당히 넓은 모습입니다. 흙이 보이는 이곳이 텃밭 공간인데요. 4인 가족이 드시기에도 충분한 양의 채소를 재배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택은 아주 작은 마을 끝자락에 위치한 상당히 한적한 숲세권인데요. 조용한 전원생활을 즐기시기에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단지 뒤편으로 광주 원주 간 제2영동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도로에 방음막이 길게 설치되어 있어서 내부에서는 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고 또 밖에서도 약한 소음이 들릴 정도로 전혀 시끄럽지 않습니다.
이곳은 제2영동고속도로 동여주 IC에서 차량으로 5분 거리로서 고속도로 접근이 용이하고 또 동서울 톨게이트까지도 자가용으로 약 50분 정도 소요되는 마을이라 수도권으로도 이동하시기 편리한 곳입니다. 본 주택은 분양가가 3억 5천만 원 책정되었는데요. 여주에서는 상당히 저렴하고 합리적인 가격대로 형성이 되어 있다고 볼 수 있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깔끔하고 옹골차게 지어진 전원주택입니다. 생활 편의시설은 여주 시내보다는 양동면 소재지를 이용하시기 편리한데요. 이곳은 자차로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학구는 주암초등학교가 가장 가까운데요. 자차로 약 3, 4분 거리에 있고요. 또 여강중고등학교와 양동중고등학교를 모두 통학하실 수 있습니다. 주택 주변으로 잡초가 나오지 못하도록 자갈을 깔아 놓았고요. 또 주택 뒤쪽으로 LPG가스 벌크통과 게이지 시설이 보이고 있죠. 가스 업체에서 관리해주는 최적제를 이용하시게 되는데요. 요금은 도시가스처럼 사용한 만큼만 납부하시면 됩니다. 주택의 주구조는 일반 목구조이고 외벽은 얼룩이 생기지 않는 테라코트 데코로 마감했고요. 지붕은 스페니시 기와로 마감한 클래식한 느낌의 전원주택입니다. 기반시설로는 광역상수도가 인입되었고 또 LPG가스 최적제와 개별 정화조 시설입니다. 방향은 거실창 기준 남서향이고 사용 승인은 2022년도 올해 완공된 신축인데요. 즉시 입주 가능하고요. 매매가는 3억 5천만 원의 착한 가격으로서 절충이 불가한 가격입니다. 주택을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주택 앞에 설치된 데크로 올라왔는데요. 데크는 두 계단 정도 높게 설치되었고 주택은 대지 평수를 넓게 이용할 수 있도록 남향으로 배치하였기 때문에 하루 종일 고운 햇살이 가득한 정원 모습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앞마당과 텃밭을 넓게 활용하실 수 있도록 건축되었습니다. 현관 앞에 있는 포치 공간에는 균이나 병충해에 강하고 반영구적인 고가의 수입산 이페나무로 고급지게 시공되었고 좌측에는 초인종도 부착되어 있습니다. 최신형 디지털 도어락이 부착된 현관문은 그냥 보기만 해도 중후한 멋이 느껴지는 고급문으로 시공되었는데요. 손잡이 내외부 부분을 보시면 상당히 묵직하고 고급진 모습입니다. 전실 공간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을 했고 좌측으로는 띄움 시공된 화이트 색상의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하단부에 은은한 간접등이 매립되어 있어 매일 신는 데일리 슈즈를 보관하기 용이하도록 시공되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는 전기와 통신 단자함이 부착되어 있고 천장에도 센서 등이 잘 부착되어 있습니다.
청색 계열의 삼연동 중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 보면 바로 마주한 곳에는 양쪽으로 미닫이 문이 설치된 미니 창고와 계단실이 이렇게 나오고요. 좌측에는 거실과 주방과 다용도실과 썬룸 공간이 있고 우측으로는 방 하나와 욕실이 배치되었는데요. 먼저 좌측에 있는 거실과 주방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오픈형으로 되어 있고 all white 톤으로 상당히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바닥은 강마루로 도배는 친환경 벽지로 마감되었습니다. 아트월에는 터치형 월 패드가 부착되어 있고 보일러 주절기 자리도 보이고 있죠. 그리고 거실 창문은 남서향으로 배치되어 있어 고운 햇살이 잘 들어오도록 시공되었고요. 또 전창 기준 좌우측으로 채광 환기창까지 놔져 있어 채광과 조망까지 실용성 있게 시공되었고 또 창호는 미국식 3중 시스템 창이 적용되었습니다. 층고도 높게 시공되어 있어 시원하게 개방감 있는 거실이고 또 천장에는 LED 등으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또 우측편에는 썬룸 공간까지 연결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넓게 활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는 거실입니다. 전창을 열고 나가면 넓게 펼쳐져 있는 정원 앞쪽으로 시야를 전혀 가리지 않는 나지막한 앞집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렇게 외롭지 않은 곳이고 또 하늘과 맞닿아 있는 앞산이 멋지게 펼쳐지고 있는데요. 지금은 안개가 끼어 있어 뿌옇게 보여 아쉽지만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풍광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이제 주방 쪽으로 왔고요. 주방 싱크대는 화이트 색상으로 해서 상하부장이 디귿자 형태의 구조로 시공되었는데요. 동선을 고려해서 편리하게 시공되었고 주방 입구에는 아름다운 곡선의 미를 살린 식탁 등 아래쪽으로 아일랜드 식탁이 놓여져 있습니다. 주방 공간이 다소 협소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요. 잠시 후에 확인하실 썬룸 공간과 다용도실을 함께 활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효율적으로 시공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방 입구에는 대형 냉장고짜리 한 대가 확보되어 있고 김치냉장고는 잠시 후에 보실 다용도실에 놓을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안쪽으로 전기밥솥과 전자레인지 놓을 공간도 있고요. 또 취사는 SK매직 3구 전기레인지와 후드가 깔끔하게 매립 설치되었습니다. 와이드 싱크볼과 고급 수전이 시공되어 있고 그 위쪽으로 물빠짐용 선반도 설치되어 있고요. 또 채광 환기창까지 잘 설치되어 있어서 깔끔하고 쾌적한 주방입니다.
싱크볼 바로 좌측으로 시공된 냉장고 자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 놔져 있는 슬라이딩 도어를 열어보면 건식으로 쓸 수 있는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이 나오는데요. 이곳에는 김치냉장고와 세탁기 놓을 수전 2개가 설치되어 있어 워시타워나 별도의 건조기까지 충분히 놓을 수 있는 넓은 공간이 있고요. 또 창문 쪽으로는 LPG 가스용 보일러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곳에도 채광 환기창이 나져 있어 공기순환도 잘 되는 다용도실인데요. 이 창문으로는 주택 뒤쪽이 조망되고 있습니다. 주방에서 나와 우측으로 돌아서면 주방과 거실 쪽에서 바로 연결되는 썬룸 공간이 나오는데요. 홈카페처럼 예쁘게 시공되었습니다. 요즘 전원주택을 매수하시면 추가로 돈을 들여 이러한 썬룸을 시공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본 물건은 이미 시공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점 또한 커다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부는 핀란드산 원목으로 고급지게 시공되었고 우측으로는 수납장 상하부장을 모두 짜넣어 수납 공간을 확보했는데요. 주방 쪽에서 수납 공간이 부족하시다면 이 수납장으로 보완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수납장 바로 옆으로 냉장고 놓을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썬룸은 전면적으로 폴딩 도어로 마감되어 있어 고운 햇살도 잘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천장에는 각도 조절이 가능한 스포트라이트가 달려있고 내부가 직사각형으로 길게 나와 있기 때문에 다이닝룸으로 사용하시기 좋은 공간인데요. 가족을 위한 주방의 연장선으로 활용하시기에도 좋고 또 가족 행사 시에 손님이 오시더라도 활용성 좋은 넓은 공간이고요. 또 공방이나 작업실로 활용하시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썬룸에서도 주변에 멋진 숲세권 view까지 잘 들어오는 그야말로 힐링 장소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중문 기준 우측 공간으로 가고 있는데요. 이곳에는 방 하나와 욕실과 미니 창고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방은 1층에 하나와 2층에 2개로 총 3개인데요. 먼저 1층 침실로 사용할 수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남향 쪽으로 창문이 나져 있어 고운 햇살이 가득히 들어오는 방이고요. 천장에 LED 등과 화재 탐지기가 부착되어 있고 또 벽걸이 에어컨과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방입니다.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요철 부분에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방의 여유 공간이 넓게 확보되어 있는데요. 퀸사이즈 침대를 비롯해서 화장대라든지 가전제품들을 놓을 공간도 충분하고 또 이 방문 정면 쪽으로는 1층 욕실도 배치되어 있어 메인방으로 쓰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방 창문으로는 조금 전 거실에서 보셨던 멋진 조망이 그대로 들어오는 방이고 각 방마다 보일러 개별 온도 조절기가 부착될 예정인데요. 아직 마감이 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메인방에서 나가면 바로 1층에서 쓸 수 있는 욕실이 나옵니다. 바닥과 벽에는 미끄럽지 않은 고급 타일로 시공되었는데요. 좌측 벽에는 우드톤의 고급 타일로 포인트를 주었고, 안쪽부터 보시면 채광 환기창과 환풍구가 설치되어 있어 환기도 잘 되도록 시공되었고요. 샤워 파티션이 없는 욕실인데요. 해바라기 수전과 레인 샤워기까지 부착이 잘 되어 있고, 또 입구 쪽으로는 좌변기와 세면대와 거울과 멀티형 수납장까지 잘 부착되어 있는 깔끔한 욕실입니다. 욕실에서 나오면 우측으로 좌우로 열 수 있는 미닫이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먼저 좌측문을 열면 계단 밑을 활용해서 만든 미니 창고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주 쓰여지는 가재도구들을 보관할 수 있는 창고인데요. 센서 등이 부착되어 있고 또 전기 콘센트가 시공되어 있어 무선 청소기를 보관할 때도 충전이 가능하도록 시공되었습니다. 우측으로 낮은 미닫이 문을 열면 2층으로 오르는 계단실이 나옵니다. 계단실에도 이렇게 중문을 달아 놓았는데요. 열 손실이 없도록 효과적으로 시공된 문입니다. 계단재는 멀바우 집성판으로 튼튼하게 시공되었는데요. 계단의 폭이나 높낮이도 가파르지 않도록 적당하게 잘 시공되었고, 또 계단을 오르다 보면 한번 꺾여지는 부분에 중간창이 낮아 있어 채광과 환기도 잘 되는 계단실이고, 또 천장에는 세련된 조명 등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계단을 올라오면 2층에는 방 2개와 멀티룸 하나와 욕실 하나가 배치되었는데요. 먼저 우측편으로 배치된 2층 첫 번째 침실로 가보겠습니다. 방 사이즈는 아주 넓지 않은 중간 정도 크기의 방인데요. 이 방에도 LED 등과 붙박이장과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벽걸이 에어컨 아래쪽 부분에는 화장대나 가전제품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방에도 방문 입구에 개별 온도 조절기 자리가 보이고 있는데요. 조만간 시공될 예정입니다. 이 방에도 창문이 남향인 앞마당 쪽으로 나져 있어 채광과 조망권이 잘 확보된 방입니다. 이 방에서 나가면 바로 우측으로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는 멀티룸이 나오는데요. 2층에는 테라스가 없는 구조라서 이곳을 대체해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는 드레스룸이나 작업실 용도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에는 소방관 침입창으로 지정된 창문이 나져 있는데요. 소방법에서 정한 규격에 적합하도록 시공되어 있고, 또 이 창문도 역시 남향인 앞마당 쪽으로 나져 있어 채광과 조망도 잘 되고 있는 공간입니다.
욕실은 1층에 하나와 2층에 하나로 총 2개가 있는데요. 이 멀티룸에서 나가면 좌측으로 2층에서 쓸 수 있는 공용욕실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 욕실 같은 경우는 1층에서 보셨던 공용욕실과 규격이나 구성품들이 모두 똑같은 형태로 시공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급 타일로 시공된 욕실이고요. 채광 환기창과 환풍구가 설치되어 있어 환기도 잘 되도록 시공되었고 또 해바라기 수전과 레인샤워기까지 잘 부착되어 있죠. 그리고 입구 쪽으로도 좌변기와 세면대와 거울과 멀티형 수납장까지 잘 세팅되어 있는 깔끔한 욕실입니다. 이 욕실과 바로 마주한 곳에 2층 세 번째 방이 배치되었는데요. 이 방에도 고운 햇살이 잘 들어오는 따뜻한 방입니다. 좌측으로는 벽걸이 에어컨이 부착되어 있고요. 또 우측으로는 화이트 색상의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방에도 역시 창문이 남향 쪽으로 나져 있는데요. 이 방에서도 막힘없이 시원하게 트여있는 아름다운 숲뷰가 한눈에 들어오는 멋진 방입니다. 이렇게 해서 내외부를 모두 소개해 드렸는데요. 본 물건은 건축주의 세심한 손길로 옹골차게 지어진 집이고 동여주 IC가 차량으로 약 5분 거리로서 고속도로 접근성도 용이하고요. 또 동서울 톨게이트까지도 자차로 약 50분 거리로 수도권 진입하기에도 편리한 곳이고 분양가도 3억 5천만 원이면 정말 가성비 좋은 귀한 매물입니다. 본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규돌이를 찾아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밝은 웃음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